그리고 광주에서 떠오르는 주거도시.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버랩스입니다. 오늘은 경기 광주 곤지암으로 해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힐스테이트 경기 광주 곤지암역 해서 이제 나와 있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청약 쭉 나와 있는데, 여기 지나가는 요 파란색 지하철 라인이 바로 경강선이죠. 경강선. 그리고 여기는 제가 많이 왔다 갔다 하는 3번 도로, 산업도로 길이죠. 3번 산업도로. 이게 옛날에 하나밖에 없었는데 요즘은 길이 좀 늘어나고 교통이 조금 좋아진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나 <laughs> 그래도 아직도 경기 광주에서 이제 넘어가는 그 길은 매어 터지죠, 진짜. 그리고 조금 멀리서 이제 보시게 되면은 여기 이제 초월 IC가 있고요. 요것도 이제 새로 생긴 도로입니다. 근데 여기도 막히는 거는 마찬가지고, 대신에 이제 저도 지방 갔다 오게 되면은 요 라인들을 많이 타고 이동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수월해졌죠. 예. 지금도 경기 광주 쪽에 가서 보시게 되면은 도로공사를 하는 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제 인구 유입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도로 확충을 계속해서 하는 이유가 되기 때문에 경기 광주는 많이 발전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제가 방송을 했었던 지역이 이쪽이죠. 경기 광주역이 있고, 이 밑으로 해서 이제 태전 이쪽으로 해서 옛날에 방송도 참 많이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할 때까지 직방에서도 방송을 하고 그랬었는데, 자, 이제 여기도 이제 더 이상 땅이 없죠. 여기 산소까지 해서 파고 들어갔기 때문에 더 이상 땅이 없고, 이 경기 광주에서 이 위쪽으로 해서 나가는데도 이제 더 이상 자리가 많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이배제국에 넘어가는 쪽으로 해서 들어갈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경기 광주구 계속해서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까지도 자리가 좀 들어가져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여기 민간임대 특례사업을 해서 이제 여기 쪽에도 지난번에 아파트가 분양을 했었죠. 그래서 경기 광주야말로 진짜 동서남북 위아래 좌우에서 진짜 많이 크게 퍼져나가는 그런 도시가 될 수밖에 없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여기도 자리가 꽉 찼기 때문에 여기 한라비발디, 이건 진짜 옛날에 했었던 거고, 그리고 초월역 앞쪽에 힐스테이트 초월역 1단지, 2단지에서 나와 있는데, 이때 당시에 했었던 아파트가 아마 5억대 초반으로 해서 분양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사실 이 뒤쪽으로 해서 산 넘어가게 되면 군부대가 있을 거예요. 아마 사격하는 소리가 좀 들린다고 그랬었었고, 이 앞에는 중학교가 하나 있고요. 조금 더 넘어가서 초등학교가 하나 있고, 고등학교까지는 <laughs> 조금은 어렵긴 합니다만은 뭐 고등학생 정도가 되게 되면 알아서 다 다니기 때문에 여기가 상당히 입지가 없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진짜 그런 와중에도 불구하고 이제 일을 하는 막 좀 등치 큰 외국인들이 좀 많고 그래갖고 얘가 참 추천을 하고 싶지는 않은 동네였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가 많이 올라갔죠. 그래서 여기 낙천대 초월롯데도 마찬가지고 구축과 신축이 이제 점점 키 맞추기 작업까지 하고 있는 그런 상태고, 신축이 이제 비싸게 나오는 상태에서 피가 붙어서 올라가다 보니까 구축도 올라갔지만은 새로 나오게 되는 지금의 힐스테이트 광주 곤지암역이 상당히 비싼 가격으로 분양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은 일전에 우리 원자재 값 다 올라갔죠. 인건비 다 올라갔죠. 뭐 그렇다 보니까 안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원가 자체가 올라가다 보니까 아마 상당히 비싼 가격으로 해서 나오게 되지 않을까 예상을 했었는데, 예, 아니야 달러 그렇게 돼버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84 타입 같은 경우 한번 볼까요? 금액이 6억대 이상으로 해서 나와 있습니다. 자, 84A가 6억 900, 그리고 84B가 6억 500 이렇게 해서 나와 있습니다. 제가 블로그 작업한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경기 광주는 그래도 항상 핫합니다. 예, 왜냐면은 판교나 분당 쪽에서 나가는 인원들이 이제 더 이상 비싸가지고 내몰리고 내몰리고 해서 이제 저처럼 젊은 사람들이 내몰리게 되면 더 이상 나갈 데가 경기 광주 말고는 없어요. 이쪽에서는. 그래서 경기 광주 이제 다 채워지고 나니까 초월, 그리고 이제 좀 더 가서 곤지암까지 해서 이제 계속 밀리게 되는 그런 상황이죠. 이거 넘어가게 되면은 뭐 부발 이천까지 가야 되는데, 이천도 제가 옛날에 방송을 많이 했습니다만은, 야, 이거 진짜 힘든데, 이거 진짜. 세상 살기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자, 여기 이제 보시게 되면 여기에 역세권 도시개발구역이라고 해서 이제 레몬 색깔이 있고 그 뒤에는 이제 진한 노란색으로 해서 나와 있는데, 일단 앞쪽에 이제 딱 붙어 있는 게 곤지암역이랑 바로 붙어 있는데, 물론 오른쪽에는 중심 상업단지도 있지만은 여기에서 들어가는 게 1단지, 2단지 해갖고 1구역, 2구역 해갖고 3600세대 정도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렇게 큰 세대는 아닌데 곤지암역 이 인근에서는 그래도 꽤 큰 세대죠. 그리고 힐스테이트 광주 곤지암역 같은 케이스는 그 바로 뒷블럭에 여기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는 다 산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배산 임수가 되지 않을까 이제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이 앞에 곤지암천이 있거든요, 이게. 그리고 여기 좀 넘어가게 되면은 여기 이제 학교가 들어가고 여기에 또 녹지공원이 있고 하니까 저희 집이 이 근처거든요. 확실히 공기가 좋기는 좋습니다. 예, 확실히 달라요, 진짜. 자, 그래서 곤지암역에서 여기까지는 한 700m 이상 정도는 잡아줘야죠. 직선거리가 이 정도 나온다 그러면은 진짜 길 따라가게 되면 확실히 조금 더 생각보다 좀 많이 걸립니다. 자, 전매 제한 6개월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 자, 여기 앞에 학구는 철길 밑으로 지나가고, 그리고 곤지암천 지나가지고 와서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 곤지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 여기 나와 있습니다. 한 500m 정도 이상은 가야 되는데, 어머 그러면 초품아는 아니잖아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는데, 신도시가 아닌 다음에 지방에서 500m 정도다 그러면은 이거는 역세권이에요. <laughs> 완전 진짜 학군으로 치게 되면 초품아 수준이에요, 진짜. 예. 자, 경기 광주 이쪽에서 보시게 되면 좀 특징이 있죠. 대형마트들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뭐 대형마트 그런 게 아니라 뭐 하나로마트, 그리고 뭐 자기네 이름을 딴 무슨 무슨 마트 그래갖고 식자재 마트 같은 게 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아요, 경기 광주에. 그래서 서울 경기 인근에서 식당을 하신다 그러면 거의 다 여기를 안 지나갈 수가 없죠. 네. 일단은 이 근처 주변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도시개발 구역이나 좀 다 진행이 되고 난 다음에 좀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교통, 야, 여기가 교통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배제고개도 저도 많이 가고 하지만은 저도 옛날에 한번 잘못 걸려갖고 성남에서 경기 광주 3동 넘어가는데 10분이면 가는 길을 2시간 걸린 적이 한번 있었죠. 와, 진짜 힘들더라고요. 그런데 경강선이 조금 띄엄띄엄 다니긴 합니다만은 시간만 맞춰서 잘 타고 가게 되면 판교까지는 23분 컷, 강남까지는 여기다가 한 13분, 15분 정도 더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또 은근히 거리는 굉장히 먼데 그 거리에 비해서 또 시간은 그렇게 많이 걸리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경기 광주까지 해서 넘어가는 거야, 사람들이. 여기에다가 GTX-D 라인까지 계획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설마 이게 엎어지진 않겠지, 그죠? 그렇게 된다면은 경기 광주역에서 밑에 태전까지 내려가는 게 거리가 좀 되거든요. 태전에서 맨 끝에 뭐 자이했던 곳까지 가게 되면 진짜 한참 밑으로 내려가야 되고 산골짜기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곤지암역에 그냥 딱 붙어갖고, 아, 딱 붙은 건 아닌데, 예, 딱 거기 가까이 붙어갖고 700m 정도 거리 떨어져 있어갖고 GTX-D를 이용할 수 있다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나쁘지는 않아요. 예, 나쁘진 않아. 그래갖고 곤지암역 주변에 경기 광주 쪽에는 다 이런 빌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뭐 딱히 막 개발 계획을 가지고 막 정해진 그런 건 아니고, 우후죽순으로 생긴 빌라들이 참 많고 그러는데 이게 한 1억 5천 정도에서 내외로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래서 아예 그쪽으로 잡는 것도 차라리 나쁘지는 않다. 금액적인 비중을 생각한다면은 6억. 나중에 금액이 올라가도 얘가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어우, 1억 5천이랑 6억이랑 비교하기는 좀 그렇지. 아무튼 간에 힐스테이트를 한번 봤는데 아직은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게 없습니다. 이제 요번 주 금요일날 8월 9일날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봤는데 내용 거의 다 비슷할 겁니다. 635개짜리의 세대가 들어가고 84, 139. 여기는 5구짜리가 들어가지 않죠. 지방일수록 5구짜리나 중간에 끼인 평면들을 잘 쳐주질 않으니까. 그리고 지하 2층서부터 22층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고 편리하게 교통 환경이 가능하다. 강남 40분대 그러면은 내가 지금 강남역인데 그럼 차라리 내가 이쪽으로 이사를 가버릴까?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자, 자연 친화적. 공기는 제가 진짜 좋다 그랬죠. 그리고 초중고 안심교육 환경. 야, 이 정도면 인접한 겁니다 라고는 말은 했지만 그래요. 인접한 겁니다. 자, PTS, 골프 연습장, 독서실, 게스트하우스 뭐 이런 건 다 있으니까. 그리고 광주에서 떠오르는 주거도시 힐스테이트 브랜드 제가 정말 안 좋아하고요. 현대거 아이파크랑 힐스테이트는 진짜 제가 하도 많이 뛰어갖고 아무쪼록 좀 잘 지어지기를 바라고요. 요번에 청약은 요번 주 9일날 그랜드 오픈을 하면서 이때 평면도가 나올 거니까 그때 제가 다시 한번 평면도에 대한 후속편을 방송을 할 거고요. 당발은 21일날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에서도 에버랩스 검색 좀 많이 해주시고요. 하트 뿅뿅 여기도 좀 많이 눌러주세요. 이렇게 뿅 하고서 누르면 돼요. 이렇게 해서 우리 에버랩스 방송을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여러분들 월요일날 우리 항상 고정적으로 하는 라이브 방송 있죠? 예. 그때도 꼭 와주시고 질의응답 많이 하고 그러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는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